우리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중생, 성결, 신유, 재림을 통한 온전한 구속의 은혜와 우리를 향하신 끝없는 하나님 아버지의 거룩한 사랑을 기억하게 하시며 쉬지 않고 기도하시고 우리의 삶을 졸지도 주무시지도 않고 견인하시는 보혜사 성령 하나님의 강림을 묵상하는 성령 강림 후 제백사 일째 되는 구월 이십삼일 화요일입니다. 이 시간 보혜사 성령 하나님께서 사도들을 통해 주신 사도신경을 믿음으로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성령 강림 후 제백사 일째 되는 날인 구월 이십삼일 화요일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오 장 십구 절 말씀입니다. 도둑질하지 말라. 아멘. 오늘 우리가 신명기 오 장 십구 절 말씀을 중심으로 묵상할 제목은 정직과 나눔의 아버지 하나님입니다. 오늘 우리는 십계명의 여덟 번째 계명인 도둑질하지 말지니라는 말씀을 깊이 묵상하고자 합니다. 이 계명은 단순히 남의 물건을 훔치지 말라는 것을 넘어 모든 재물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라는 명령입니다. 도둑질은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신뢰하지 못하고 타인의 수고를 존중하지 않는 마음에서 비롯됩니다. 이 계명에 대한 깊은 이해는 성경 역사 속에서 더 풍성해집니다. 이 계명은 우리에게 정직과 나눔의 가치를 일깨우며 중생, 성결, 신유, 재림의 사중복음의 진리와도 깊이 연결되어집니다. 첫째, 도둑질하지 말라는 계명은 채움을 받는 삶의 시작인 중생의 은혜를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예언자들은 사회에 가난하고 소외된 자들을 착취하는 것을 영적 도둑질이라고 비판했습니다. 이는 우리가 그리스도를 알기 전 영적으로 가난하여 세상의 명예와 쾌락을 훔쳐서라도 마음의 공허함을 채우려 했던 삶과 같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믿음으로 우리는 죄사함과 영원한 생명을 얻어 영적으로 부유하게 되었습니다. 중생은 더 이상 무엇인가를 훔칠 필요가 없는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로 가득 채워진 새로운 삶의 시작입니다. 세리 삭개오는 부정한 방법으로 재물을 모았으나 예수님을 만난 후 회개하며 토색한 것을 네 배나 갚겠다고 했습니다. 그는 예수님 안에서 진정한 부요함을 발견하고 탐욕의 삶에서 나눔의 삶으로 변화되었습니다.
따라서 중생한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얻은 풍성한 은혜를 기억하고 더 이상 세상의 것을 훔치려 하지 말아야 합니다. 둘째, 도둑질하지 말라는 이 계명은 정직한 삶의 훈련을 통한 성결한 삶을 우리에게 요구합니다. 모세의 율법은 도둑질한 물건을 배상하도록 규정하여 단순히 훔치는 것을 넘어 손실을 회복시키는 적극적인 성결을 강조했습니다. 도둑질은 단순히 물건을 훔치는 행위만이 아닙니다. 시간을 훔치고 정보를 훔치고 타인의 공적을 훔치는 것도 모두 도둑질에 속합니다. 성결한 삶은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모든 거래와 관계가 정직하고 투명해야 함을 의미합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는 헌금의 일부를 감추고 전부를 드린 것처럼 속였습니다. 이는 하나님과 교회의 신뢰를 도둑질한 행위였으며 그들의 죽음은 정직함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줍니다. 따라서 성결한 우리는 말과 행동이 모두 진실하고 정직한지 돌아보며 온전한 신뢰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셋째, 도둑질하지 말라는 이 계명은 상처 입은 마음의 치유를 통한 신유의 은혜를 경험하게 합니다. 도둑질은 피해자에게 물질적 손실뿐 아니라 신뢰 상실이라는 깊은 상처를 남깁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상처 입은 마음을 치유하시고 빼앗긴 것을 회복시켜 주시는 분이십니다. 또한 사도 바울이 말했듯 도둑질하는 마음속의 탐욕과 결핍을 치료하시고 채워주시는 분이십니다. 회개하고 가난한 자를 도울 때 하나님은 죄의 상처를 치유하고 진정한 나눔의 기쁨을 주십니다. 욥은 모든 재산을 강탈당하는 고통을 겪었지만 믿음을 잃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그에게 잃어버린 모든 것을 두 배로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따라서 신유의 은혜를 체험한 우리는 도둑질로 인해 입은 상처를 하나님께 아뢰고 치유를 구하며 또한 탐심으로 가득 찬 우리의 마음을 치유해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넷째, 도둑질하지 말라는 이 계명은 우리로 하여금 온전한 공의의 완성이 이루어지는 재림의 소망을 갖게 합니다. 이 세상에는 여전히 불의와 도둑질이 만연하지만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는 날에는 모든 불의가 사라지고 온전한 공의가 실현될 것입니다. 예언자들이 외쳤던 공의의 회복, 예수님께서 경고하셨던 탐심의 심판, 그리고 사도들이 강조했던 거룩한 나눔의 삶은 재림의 날에 완전한 빛을 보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도둑질하지 않고 정직하게 살아가는 것은 장차 도래할 온전한 공의의 나라를 미리 살아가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이십칠 절은 새 예루살렘 성에 속된 것이나 거짓말하는 자는 결코 들어가지 못하되 오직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만 들어가리라고 선포합니다. 따라서 재림을 소망하는 우리는 다시 오실 예수님의 공의를 소망하며 이 땅에서부터 정직하고 성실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도둑질하지 말라는 이 계명을 통하여 보혜사 성령 하나님께서는 지금 우리에게 묻고 계십니다. 첫째, 중생한 너희는 삶이 하나님의 풍성함으로 채워져 있는가? 둘째, 성결한 너희는 세상의 어떤 것도 훔치지 않고 정직하게 살아가고 있는가? 셋째, 신유의 은혜를 체험한 너희는 빼앗긴 것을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있는가? 넷째, 재림을 소망하는 너희는 모든 불의가 사라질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고 있는가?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기억하며 오늘의 기도를 이 시간 함께 드리겠습니다. 주 예수님, 제 마음의 욕심을 제거하시고 모든 것을 하나님의 주권으로 인정하며 정직하게 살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다 같이 중생 성결 신유 재림의 온전한 구속의 은혜를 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르쳐 주신 주기도문을 믿음으로 함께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끝없는 하나님 아버지의 거룩한 사랑의 약속드린 십계명을 우리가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하여 순종하고 지킬 것을 결심하며 함께 낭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이 모든 말씀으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제일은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제이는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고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제삼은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제사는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 제오는 네 부모를 공경하라. 제육은 살인하지 말라. 제칠은 간음하지 말라. 제팔은 도둑질하지 말라. 제구는 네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 제십은 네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